자, 지엑스가 루트 뭐 이렇게 된. 자, 이거 구하라 했네. 자, 합성함수. 자, 얘는 에프지삼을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지삼은 어떻게 구해요? 그냥 여기다 삼 집어넣으면 돼요. 삼 이렇게 집어넣으면 됩니다. 그럼 지삼은 얼마죠? 이가 되네, 맞지? 그럼 결국 에프이를 구하라는 얘기네. 에프이. 괜찮니, 얘들아? 자, 에프이가 뭔지 몰라요. A라고 하세요. 자, 이거 역, 이거의 역함수가 에프엑스잖아. 맞지? 그래서 이걸 보고 역함수를 직접 구해내는 거는 미친 짓이다. 알겠습니까? 자, 역함수의 정의를 이용해야 돼요. 본함수가 이를 집어넣으면 어떤 수가 나오는지 몰라. 이 a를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야, 지금 상황. 이해됐어, 얘들아? 괜찮아? 그렇다는 얘기는 어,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이, a를 지난다라는 얘기를 라고 할 수 있어, 이거를. 에프엑스라는 함수. 그러면 f 역함수는 뭘 구하겠어? 뭘 지나겠어? a, 이를 지난다라는 걸 알 수 있겠네. 자, 그래서 a, 이를 여기 집어넣고 a 값 구하면 됩니다. 자, 얘는 y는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삼 이런 상태잖아, 지금. 맞지? 자, 여기다가 a, 이를 집어넣고 a 값 구하면 끝나요. 자, 그럼 얘는 이는 a 마이너스 일, a 플러스 삼 이렇게 된다. 양변에 a 마이너스를 곱해주면 이에이 마이너스 이는 a 플러스 삼. 일 차 방정식 됐죠. 넘기면 a. 자, 넘기면 오. 자, 그때 a 값 오. 즉, x에 이를 넣었을 때 에프엑스에 a, x에 이를 넣었을 때 a 값이라고 했는데 그 a 값이 오가 된다. 그래서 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